자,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입니다.
야, 오랜만에 우리 정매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헌터님이랑 둘이서 출연하려고 어색한데요?
왜, 씨, 뭐 팔이야?
네? 아이, 손에 땀내 긴장해갖고 지금.
<laughs> 긴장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긴장 안 해도 되고 한번 해보자고 오늘도.
뭐 스튜디오도 많이 바뀌고 이게. 네.
오늘 소개할 시계가 뭔지 아세요?
오늘요?
응.
오데마피게 로얄오크라고는 들었어요.
아, 노아로크?
근데 로얄오크는 너무 흔하잖아요. 네.
와, 씨, 많이 컸네. 이제 흔해졌어?
아유, 흔하죠. 뭐.
<laughs> 아, 이제
요즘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시장에. 뭐 좀 요즘 많이 봤죠?
아, 그래?
네.
아, 예, 그렇군. 그러면은 정매 말대로 흔한 시계인지 흔하지 않은 시계인지.
네. 아니, 깨야 돼요, 잠깐.
아, 오늘 소개할 시계는요, 이번에 새로 나온 모델입니다. 신모델이죠. 생긴 거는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전혀 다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혀 다른다? 아니, 똑같아. 똑같은데 의미가 있는 의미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미 있는 거.
이거 한꺼번에 뭐 두 개 다 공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모델 래퍼가 뭐죠?
이거 26240이요.
네.
All I ever do at night, erase my words and then again I writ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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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rop by drop by drop, drop, drop. I feel the pool and I'm ready to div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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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Stand behind the curtains, I try to get a surface. Like an arrow on its way to the sun, a bullet from a gun. Faces find me in the masses, down with my shoelaces. Don't look back at my traces.
요번에 나온 시계 이거 색깔이 몇 가지 나온지 아세요?
4개?
네 개?
5개?
네 개, 네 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4개?
그린 나오고요.
그린. 네.
그 다음에 청판 나와요.
네.
그 다음에 화이트, 블랙.
블랙.
예, 이렇게 나오거든요. 문제는 뭐냐면요, 시계가 나왔어.
네.
근데 이 시계에 대한 정보들이요, 거의 희박해요.
없더라고요.
없어요. 물건이요. 특히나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정보들이 되게 희박하고요.
크 땡땡에도 검색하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없어요, 없어요. 예, 안 나와요. 지금 50주년 모델이 하나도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서는요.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 찌라시, 찌라시라고 할게요.
네. 찌라시.
그냥 찌라시. 뭐 이 팩트가 아니기 때문에 찌라시로는 이 모델은 생산량이 굉장히 적다고 들었어요.
네. 몇 피스가 나와요?
뭐 일단은 AD 쪽에는 뭐 한두 개 정도씩밖에 안 들어갈 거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근데 그게 그 새끼들이 소문이 낸 건지 뭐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들리는 찌라시에는 그렇게 소문이 들리고 있고, 두 번째 50주년이기 때문에 올해만 나온다는 소리가 있어요.
네. 야, 근데 이런 게 또 하이시간에 들어왔네, 그러면.
예. 예, 그렇지. 뭐 어떻게든 우리 쪽에다가 뭐 자꾸 데리고 와가지고.
이야, 많이 컸네요, 하이시간.
마이크 원래부터 컸어.
<laughs>
<laughs> 많이 컸네.
동수. 얘는 그리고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어떠한 특징적인 부분이 명확하게 있잖아요.
네. 네.
흔히 말해서 로터에 보시면은, 예, 여기 보면은 예, 50주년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렇죠. 로터 부분에 50주년 추가 달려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런 모델들이 내년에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51년째인데 그때는 안 나올 것 같을 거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뭐 여러 군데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들리는 말에는 뭐냐면은 26331은 이미 단종이 됐잖아요.
네.
26239도 단종이 된다는 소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26240도 단종된다는 소리가 있어요.
네.
맞죠?
네.
형, 다음은 어떻게 될까?
그럼 또 다른 모델이 새로 나오겠죠?
네, 뭔가가 나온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나왔을 때 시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무브먼트.
무브겠죠. 근데 어차피 얘도 로터는 50주년이지만 기본적으로 26239하고 같은 베이스에 똑같은 무브먼트를 사용을 해요.
네. 네.
네, 똑같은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단지 로터만 데코를 살짝 바꾼 거예요. 그럼 얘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아, 얘들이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구나. 왜 그러면 얘들 코드 크로노 모델이나 이런 모델하고 다 같이 쓰거든요, 무브를요.
네.
그럼 이 무브를 걷어내고 솔직히 얘기해서 뭐 오데마피게 사용해보시면 느낌이 어때요? 무브가 좋은 것 같아요?
시계 생김새랑 달리 너무 약해요.
네, 네. 약하다고 해야 되나? 솔직히 그렇게 좋은 무브는 아닌 것 같아.
좀 좋은, 네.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아마추어들, 흔히 말해서 시계를 그냥 실사용하는 유저들 입장에서, 실착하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무브가 좋다 나쁘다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뭐 시간이 잘 맞거나 이런 거.
그렇죠. 예, 고장 안 나야 되고 문제 안 일으키고 뭐 이런 시계들이 좋은 시계라고 느끼겠죠.
맞죠? 맞죠? 맞죠?
거기다가 뭐 아무리 좋은 기능과 아무리 뭐 finishing을 뭐 엄청나게 잘해놓던 말도 시계가 고장나. 그 다음에 말썽을 일으켜.
돈이 뭐 한두 푼도 아닌데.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의외로.
맞아. 근데 실제로 저희 매장에 오셨을 때도 공간 대여하시는 분들 보면은 시계가 분명히 새 거라고 해요.
네. 음.
새 거고 이제 보관만 했던 건데, 자, 시계 사용감도 하나도 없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타임그래프 올려보고 하면은 막 1호차 막 30몇 초 나 있고 이런 일들이 좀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맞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오데마피게는 그 무브에 대한 안정성이나 뭐 튼튼함, 뭐 그 다음에 정확성이나 이런 쪽의 시계는 아닌 것 같아요. 하이엔드지만 오히려 오데마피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케이스 있죠.
네. 네. 팔각에 베젤.
케이스에 그 다음에 뭐 디자인, 그 다음에 이 마감들, 케이스 마감요.
네.
뭐 요런 부분들의 매력적인 시계지, 얘가 뭐 무브먼트가 이야 이거는 있지 역사에 남을 그 명기다.
엄청난 시계다.
<laughs> 명기라고 칭하는 애들은 아니야.
무브먼트가 아니다.
내가 봤을 때는.
맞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솔직히 1520이 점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뭐 보기에는 이쁠 수 있어요.
맞죠?
근데 그 겁나 불편하거든요.
귀엽게 생겼잖아요.
사용해 보시면 알잖아요.
왜 불편해요, 그거?
뭐 날짜창 퀵 체인지 기능도 없고 뭐 일단 여러 가지로 뭐 물론 뭐 그거를 얼마나 맞추겠어라고 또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시대를 거스르는 모델이야.
아, 맞죠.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뭐 거기에 대한 의미 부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시계 피가 제일 많이 묻고 뭐 이런 거는 알겠지만 실착용으로는 그렇게 편리한 시계는 아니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일단은요.
뭐 근데 마저도 가격이 달달나갔기 때문에 뭐 좋은갑다.
더 이상 태클을 걸 수가 없지 이제.
그리고 사람들도 그 가격에 대한 그 노예가 좀 돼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맞죠.
이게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해가지고 피가 더 많이 붙고 더 비싸지고 이러면은 그 시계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맞죠.
예, 그래서 좀 심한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처음에 진짜 보면은 아 이게 이쁜지도 모르겠던 시계들이 가격 인상되고 가격이 점점 올라가면 갈수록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뻐 보이지?
이 자본주의가 낳은 세상 이런 건가?
그럼 너는 지금 네 눈에 제일 이뻐 보이는 시계가 뭐야?
저요? 저는 뭐 리차드 밀, 파텍, 금통 이런 거.
아, 역시. 이야, 이 뭐야. 겉멋이 서울 가더니 왕창 들었네.
<laughs>
어? 벌써 파텍하고 리차드 밀을 논하는 거 보니까 우리 정매가 겉멋이 확실하게 들었네.
아 근데 최고의 시계잖아요, 근데. 어, 요즘 배가 좀 불러갖고 배나 먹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외관적인 부분을 한번 볼게요. 다이얼이나 이런 전체적인 뭐 케이스야 크게 변한 건 없어요.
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시계를 정매가 딱 봤을 때 예전에 26239나 26331하고 느낌이 어때요?
네. 네. 일단 26239는 솔직히 뭐 그렇게 많이 풀려서 저희가 많이 접하진 못했잖아요.
네.
26331은 오히려 많이 접해봤기 때문에 이제 26331이랑 좀 같이 비교를 해보면 일단 케이스 두께가 좀 두꺼워졌더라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무브먼트 때문에 그래요. 무브먼트가 신형 무브먼트 탑재되면서 예, 구형에서 신형으로 나오고 뒷배 까고 이러면서 무브는 26239부터 두꺼워졌어요.
무브먼트 때문에. 네. 네.
예.
착용감은 어떨 것 같아요?
착용감 난 좋더라고요.
좋아요?
예.
두꺼워졌는데도?
아니, 이 케이스 착용감 때문에 말고 구슬이 좋아졌어요.
네. 아, bracelet 자체가 딱 손목 감기는 느낌 잘 나요?
예, 구슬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이게 슬림해졌어요, 구슬이. 구슬이 되게 슬림해져가지고 기존의 26239나 26331보다 느낌상으로 가벼운 느낌 들어요. 들었을 때도 느낌이 가벼워요.
가볍다고요?
저는요. 제가 느꼈을 땐 그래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봤고, 이 옆에 이 두께 있죠.
네.
이게 굉장히 슬림해졌어요.
약간 파텍 같은 그런 느낌?
아니, 파텍은 너무 그 가시나무고 <laughs> 얘는 그거보다는 나아.
노틸?
내가 봤을 때는. 근데 뭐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물론 뭐 착용감이 up됐으면은 좋은 장점이 될 거고, 반대로 금통 구슬도 아마 분명히 얇아졌을 거예요.
그렇죠.
더.
네.
그랬을 때는 이 새끼들도 원가 절감을 좀 했구나, 뭐 이런 느낌.
아, 금값을 아꼈네.
좀 아껴. 금값 요새 많이 뛰었거든. 좀 금값을 아끼는 정책을 살짝 여기다가 가미하지 않았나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이때다 했네.
전체적으로 느낌은요, 훨씬 입체감이 있어졌어요. 시계가 확실히 입체감이 있어요.
맞죠.
실물 보면요. 이 그냥 그 2차원적으로 1차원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별론데 이거를 여러 각도로 이렇게 돌려보잖아요.
아, 빛에 따라서.
예, 그러면은 확실히 입체감이 좀 살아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예전에 이 오데마피게 글씨 보셨어요?
아, 이것도 입체잖아요?
예, 양각이죠. 지금 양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쫙 튀어나오게 해서 조금 더 입체감을 살렸고요.
네.
그 다음에 AP 글자가 사라졌잖아.
네.
원래 맨 위에다가 AP 적어놓고 밑에 오데마피게 적어놨었거든요.
A, P. 네.
AP 글자는 사라졌어요, 일단은요. 저는 느낌상 26331, 26239보다는 얘가 좀 더 이렇게 똘똘 좀 뭉쳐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시계가.
네. 뭉쳐 있다고요?
예, 이렇게 뭔가 이렇게 꽉 찬, 이게 모였다가 아니고 뭔가 이게 단단해진 것 같은 느낌.
옹기종기 모여갖고.
단단해진 것 같은 느낌이 일단은 제 눈에는 확실하게 띄어요.
그래서 만약에 26239나 2633이라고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이 시계가 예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요즘에 오데마피게가 하는 행위가 솔직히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어이가 없네.
예.
오데마피게가 헌터님한테 어떻게 했는데요?
아니, 오데마피게 이제 브랜드 자체가 하는 행위, 그러니까 뭐 리테일 샵이나 이런 데 말고 얘네들이 하는 거 자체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게 뭐냐면은 피가 많이 붙었잖아요.
네.
솔직히 오데마피게 시계 자체 로얄오크 자체가 피가 엄청나게 많이 붙었잖아요.
네, 맞죠. 넘사벽이죠, 이제. 네.
근데 이 모델의 변경, 그 다음에 흔히 말하는 차로 따지면 페이스리프트잖아요. 지금 너무 많이 하지 않나.
네, 맞죠.
예.
너무 자주 해요.
이게 뭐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는 느낌이 너무 좀 강하게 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확 뜨게끔.
그리고 솔직히 제가 얼마 전에도 저 그 왜 매장 잘 안 가잖아요.
네.
근데 뭐 시계를 사러 간 건 아니고 다른 일 때문에 오데마피게 매장을 갔었어요.
네.
서울에 있는 모 오데마피게 매장을 갔었는데
알아보던가요?
알아봐도 못 알아보는 척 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도대체 매장 오픈을 왜 해놨지 이 생각 들더라고요.
맞죠.
뭐 아무것도 없어, 진짜. 진짜 거기는 뭐 진짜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예.
거기는 진짜 시계를 그냥 구경도 못했어요.
아니 꼭 솔직히 오데마피게 로얄오크만 있으라는 법은 없잖아.
맞죠?
다른 모델이라도 있을 법도 한데 오프셔가 아니고 뭐라도 뭐 코드든 뭐 코드 아닌 뭐 이상한 모델이든 뭐든 인기 없든 없어.
뭐 오프셔 모델이나 맞죠? 아, 코드도 지금 없어요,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매장 문을 왜 열어놓지? 솔직히 사람도 없어. 사람도 없고 일하는 직원들도 저 골방에 처박혔다가 갑자기 한 명씩 나오고 이래.
네. 네. <laughs>
<laughs> 아, 도대체 문을 왜 열어놨지? 이거 여기는 차라리 그냥 문 닫고 물건 들어오는 날 나 같으면 공지해가지고 오늘 뭐 들어옵니다.
잠시 오픈하고.
어디 인터넷 띄워가지고 사람 모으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그래도 가면은 뭐 시계가 없더라도 뭐 그런 부분들에서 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아니 그래도 나와가지고 뭐 아니면은 카탈로그라도 보여주면서 <laughs> 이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하니 한번 다음에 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자주 놀러 오세요라든지 뭐 커피 우리처럼 커피 마시러 오세요라든지 아니면 씨발 공간 대여를 해 거기서. <laughs> 공간 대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롤렉스 이런 거 공간대하면 어떡해요?
오데마피게 직거래 장터 이래, 직거래 공간 대여 이래가지고 오데마피게만 <laughs> 오데마피게만.
괜찮네. Good idea인데?
그러니까 그런 걸 하든지 이게 뭐냐고 이거. <laughs> 이건 아니잖아 내가 봤을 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모델 피가 많이 붙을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저는 많이 붙을 것 같아요.
저도 동감해요. 예.
근데 나중에 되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희소성은 더 있어질 것 같아.
예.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모델을 발표한 지가 조금 됐는데 시장에 물건이 안 보이는 걸로 보아하니 일단은 수량은 적다는 거는 확실하고, 제가 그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도 어느 정도 가치를 걔네들도 인정하고 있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
물건은 없고. 맞죠.
그랬을 때 이게 뭐 단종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뭐 진짜로 수량이 줄어가지고 진짜로 몇 개 없다고 하면은, 별로 없다고 하면은 저는 가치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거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총평을 하자면요, 뭐 기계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은 다 제껴놓고요.
네.
일단은 그거는 뭐 얘기해봐야 뭐 앞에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적인 부분 크게 변한 건 없다.
맞죠.
일단은 그리고 로터 부분에 50주년 마크 하면서 약간 뭔가를 좀 가미하려고 한 것만은 확실한 것 같다.
이건 약간의 보는 재미가 있다?
희소성이 있다. 그 다음에 입체감은 확실히 살아있다. 근데 이 시계가 만약에 26331이나 26239보다 가치적인 측면에서는 높을 것 같다는 거는 확실하다.
맞죠.
일단은 뭐 요 정도로 뭐 총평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보여줄 시계는요, 그냥 이런 시계가 있다는 거를 너무 뻔해요. 26331, 26239 뭐 이런 것들을 봐오면서 뭐 뻔한 디자인에 뻔한 스펙에 뭐 이런 거지만, 그래도 얘는 그래도 기념비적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기념비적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의미가 있지 않냐는 생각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 특별하게 저희가 뭐 이 시계가 뭐 아 얘는 어때요, 쟤는 저때고 아 얘는 어떻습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아니고, 아 오데마피게에서 이런 모델이 나왔다, 그러니 한번 관심 가져봐라, 이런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혹시나 그 뭐 시계 구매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은 좋은 가격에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뭐 여러 가지들 이유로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솔직히 존나 재미없어요. <laughs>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야 정매, 오랜만에 왔는데 앵벌이 좀 해봐.
네. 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뭐 이거 뭐 저 팔이야 자꾸 <laughs> 왜 그래?
알림. 아니, 이거는 부탁이에요. 아까는 땀 닦은 거고 지금은 부탁이에요.
<laughs> 알겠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정매가 이렇게 빌고 있잖아요.
알림까지도.
지금 빌고 있는데 빨리 구독 좀 제발 좀.
제발. 플리즈.
<laughs>